어서 오세요.
아, 좋다. 이씨, 근데 왜 여탕에 남자애가 있는 거야? 아무리 어려도 제발 성별대로 가란 말이야. 에휴, 그래 뭐 법적으로 5살까진 여탕에 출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내가 이해하는 수밖에.
엄마, 근데 나 7살인데 왜 아까 들어갈 때 5살이라고 한 거야?
아니 뭐 7살? 저 아줌마 미친 거 아니야?
아휴, 그래야지 잼민이 네가 엄마랑 같이 목욕탕에 들어올 수 있어. 우린 아빠가 안 계시잖니.
어, 아빠가 안 계셔? 아, 딱해라. 그럼 어쩔 수 없지. 내가 이해하자.
아, 아빠 오늘 야근이랬지 참.
아니, 아빠가 있었어? 근데 왜 굳이 여탕에 데리고 오는 거냐고! 뭘 봐, 이 자식아! 아줌마한테 일로 와!